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사람들의 이름 굉장히 중요하죠. 어떤 사람이 프랑스에 가서 중고품으로 호박, 보석 호박으로 된 목걸이 하나를 구입해서 미국에 돌아와서 감정을 해봤답니다. 이게 진품이냐 그랬더니 감정가가 중고품으로 샀는데 25,000달러가 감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잘못된 거 아닐까 싶어서 조금 더 권위가 있는 감정사에게 가서 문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35,000달러로 감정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중고품으로 샀는데 이게 왜 이렇게 비싸졌느냐고 그랬더니 감정사가 그 반지를 현미경 앞에 갖다 놓고 자세히 보라고 그랬다는 거죠. 거기 봤더니 나폴레옹이 사랑하는 조세핀에게 라고 하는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호박 목걸이 하나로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에 누구 이름이 쓰여져 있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졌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름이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남들이 나를 불러주는 이름이기도 하지만 그 이름은 평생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요. 그 이름의 뜻을 정해서 이름들을 정하기 때문에 인격, 생애가 거기에 남겨 있습니다. 또 살아있을 때만 그런 게 아니죠. 죽음 이후에도 사람들의 이름이 남겨지고 그 이름에 대한 평가가 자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3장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이름을 듣는 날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는 여호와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우리가 알게 하기 위해서 말씀하셨고, 시편 9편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단순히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을 의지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출애굽기 3장에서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을 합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리고 모세에게 명하시기를 애굽으로 내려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할 것에 대해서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명령을 듣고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하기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겠습니까? 지금 저하고 대화를 나누시는 분 이름이 뭡니까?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얼핏 들어본 적은 있으나 그 이름이 자기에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떨기나무 불꽃의 이적을 보는 것도 기적이지만 그곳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라고 하는 명령에 대해서 순종할 만한가라는 의심을 가질 만했기에 그 질문을 하게 되어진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그들이 알고 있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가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430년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상 숭배에 빠져들었습니다. 애굽의 물질의 풍요를 나타내는 그런 신들을 섬기기 시작을 했고 우상을 받아들인 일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 이 질문은 너무도 소중한 질문이었고 하나님은 거기에 두 가지로 답변을 하십니다. 14절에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15절에서는 나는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여호와다 라는 말씀. 이 15절 끝에 보면 이 이름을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이 구약 성경에 6,800여 번이나 기록이 되어질 정도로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39권 안에서 6,800여 번이나 언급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이 소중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진행된 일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거기서 있어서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말씀은 피조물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 모든 만물의 근원이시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의 것들은 다 존재하는 이유가 있고 원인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태어났고요. 부모님은 그 부모님의 부모님의 사랑의 결과로 태어났습니다. 그것을 거꾸로 짚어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맨 위에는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있고 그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어졌습니다.
결국 인간의 존재 근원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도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사도 요한이 창세 때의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지음으로 모든 것이 존재되어졌고 모든 만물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알파와 오메가라는 것을 이야기하시죠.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만물의 근원이라 하는 말씀은 우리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피조된 존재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향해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고 의지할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세상 가운데 수많은 잡신들이 있습니다. 하나같이 가짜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합니다. 어디를 가고 싶어도 자기들이 움직일 수가 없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을 의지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근원이 되신 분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해야 하는 것이고요. 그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나는 스스로 있다라고 하신 이 말씀은 과거에도 계셨고 현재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태초로부터 영원히 거하시는 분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태초에라는 말, 우리들에게 시간이 지워지기 전에도 계셨고 종말 이후에도 영원히 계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그분의 시간 안에 우리의 삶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사람들이 달라지죠. 말도 바뀌고 행동도 바뀌고 오래 가는 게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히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시고 그 영원한 변함없으심은 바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민수기 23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인생이 아니신 시건치 아니하신다. 농담하지 않고 없는 말 하지 아니하시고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고 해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시고 알려주시는데 그것을 우리는 잘 이해를 못합니다. 마치 이런 것과 같죠. 하루살이하고 메뚜기하고 숲속에서 하루를 즐겁게 놀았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어서 메뚜기가 하루살이한테 얘기합니다. 야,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는데 우리 내일 만나자. 하루살이가 뭐라고 답변하죠? 메뚜기야, 내일이 뭐니? 메뚜기가 이야기하는 내일을 하루살이는 이해할 수가 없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어쩌면 메뚜기의 이야기를 듣는 하루살이와 같을 수도 있는 것이죠. 유한한 우리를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인생에 대해서 시편 90편은 70이요 강건함 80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내일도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어진다면, 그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보여주셨던 것과 똑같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계시해 주시고 체험하게 하시고 말씀해 주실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었던 것처럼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후에 너희들이 알아서 살아봐 하고 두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계시를 받아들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삶을 통하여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는가를 살펴보기를 원하십니다. 입술로는 고백을 하지만 삶으로는 고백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입술로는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만 실제로 내 인생을 결정할 때는 내가 주인인 것처럼 결정할 때가 너무도 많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믿음의 조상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만나주셨고 대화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만나주시고 우리와 대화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 조상들과 함께 하셨던 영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계시와 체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기를 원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져야 하고 내가 고백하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어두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승리의 비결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름을 부르며 고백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한없는 능력이 되어주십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거인 골리앗과 마주쳤던 다윗은 그가 양의 목동으로서 제구를 가지고 있었던 물맷돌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골리앗 앞에 나가면서 물맷돌을 가지고 나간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지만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너에게 나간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그가 던진 돌 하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골리앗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칼과 단창, 외형적인 규모, 어떤 힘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나 그러나 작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과 함께 이루어 주실 줄을 기대하고 나아가는 것이고요. 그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기억하고 그를 믿고 의지하며 나아간다면 어떠한 싸움에서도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고 믿음 가운데 내 하나님 고백하고 믿음을 의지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